네, 반갑습니다. 클레이튼커쇼입니다. 17일 날 국세청에서 100문 100답 이라는 자료를 국세청 홈페이지하고 홈택스에 올렸어요. 궁금해서 들어가 봤죠. 그랬더니 무려 61페이지나 되는 자료를 올려놨더라고요. 자, 여기 이제 최근에 이제 부동산 그 법률이 많이 바뀌고 문의도 많이 들어오고 126번 콜센터 직원들도 더 이상 이제 전화를 받기가 힘들다. 뭐 전화 한 통화 하면은 126번 전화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 통화하면 한 40명 이상 기다린다고 이제 안내 문구가 나오죠. 10분, 15분은 기본적으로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국세청이 이제 공부를 좀 하십시오 해가지고 61페이지에 대한 자료를 이렇게 올려놨어요. 저는 이제 하나하나 다 읽어봤어요. 그랬더니 1페이지부터 7페이지까지는 최근에 부동산 법률 바뀐 부분들, 12, 16 대책이나 617 대책이나 710 대책, 이런 대책들에 대한 내용들을 총망라 해놨고요. 7페이지부터 61페이지까지는 이렇게 주요 내용들의 100문 100답을 올려놨습니다. 꼼꼼하게 읽어보시면 공부가 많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먹고 살기 바쁜데 뭐 국세청 61페이지도 이제 숙지를 해야 되냐, 뭐 이런 이제 반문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요한 거 몇 가지만 이렇게 좀 추려가지고 영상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제 양도세인데요. 1주택자가 2년 미만 단기 보유, 이걸 이제 빨리 사서 빨리 파는 분들 양도하는 경우에는 양도 부담이 어떻게 되는가. 자, 양도 차익이 5억 원으로 가정했을 때, 자, 1년 미만 그 양도세가 세율이 40%에서 최대 70%까지 올랐어요. 그래서 원래 한 2억 정도 양도세를 내는 거를 3억 4천, 1억 5천 정도 이상 늘어난다. 언제? 2021년 6월 1일 이후 양도부터 적용이 되죠. 자, 2년 미만 보유했을 때는 어떻게 되죠? 요거 이제 기본 세율에 따라 적용이 되다가 최대 이제 60%까지 양도세율이 적용된다. 1억 7천에서 2억 9천, 약 1억 2천이 늘어난다. 이렇게 계산이 되겠습니다. 자, 이건 뭐죠? 자, 1세대 2주택 또는 3주택자, 그러니까 다주택자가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2021년 6월 1일, 이것도 이제 양도세법 개정 이후 전후에 양도하는 경우에 양도소득세 부담 차이가 어떻게 되냐? 똑같이 양도차익 5억 원을 가정했을 때 한번 보겠습니다. 자, 2주택자는 어떻게 되죠? 네, 세율에다가 10%가 중과가 되죠. 요게 이제 2021년 5월 31일 이전 양도까지고요. 2021년 6월 1일 이후에는 중과세율이 20%, 10%가 더 늘어나서 20%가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2억 2천에서 2억 7천, 약 5천만 원의 양도세가 는다. 자, 3주택자는 어떻게 되느냐? 기본세율 40%에서 이제 중과세율이 20%였는데 중과세율이 이제 30%로 늘어난다. 2021년 6월 1일 이후에. 그래서 2억 7천이었던 게 이제 3억 2천. 역시 이제 5천만 원 정도 양도세가 늘어난다. 그래서 집을 매도할 거면 2021년 5월 31일 이전에 이제 다주택자들은 매도를 해라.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중과세율이 10%씩 늘어났다는 거 다주택자들 이거 꼭 확인하시고요. 자, 세 번째 분양권. 여기 이제 2021년 1월 1일 이후에 취득한 이제 분양권은 이제 주택수에 포함이 되죠. 요 문제예요. 문제? 네, 문제예요. <laughs> 그래서 보유하고 있는 경우 다주택자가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양도할 때 주택수를 어떻게 산정하느냐? 자, A씨를 예를 들어 볼게요. 서울 송파구에 있는 주택을 양도한다고 봤을 때, 자, 1번이 서울 송파구 1주택, 기준시가 6억 원, 2번이 경기도 성남주택, 기준시가 2억 원, 자, 3번이 대전시 유성구의 1분양권. 요게 이제 2021년 1월 1일 이후에 취득했기 때문에 주택수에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1, 2, 3번. 자, 1세대 3주택 중과세율이 적용된다. 4번은 뭐죠? 뭐야? 전라남도 구례 1주택. 요거는 이제 지방주택의 3억 이하 주택이기 때문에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다. 그래서 요거는 1세대 3주택 중과세율이 적용된다. 이렇게 주택수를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번이고요. 일시적 1세대 2주택과 장기 임대주택을 보유한 3주택자네요. 3주택자가 고가주택을 양도할 때 일시적 1세대 2주택 특례 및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가 중복 적용. 야, 요거 얘기 많이 들었죠. 제가 이제 영상에도 많이 좀 띄워놨었죠. 자, 중복 적용돼서 비과세 적용된 경우에, 근데 이제 9억 원 초과, 고가주택이니까 9억 원 초과분에 대한 세율 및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어떻게 적용되느냐? 아, 요거 제가 많이 떠들어댔었죠. 요거 이제 중과세율이 되는 거죠. 9억 초과분에 대해서는요. 여기 답변을 볼게요. 1세대 3주택자가 양도하는 1주택이 일시적 1세대 2주택 및 거주택 비과세 특례 두 가지 중복해서 비과세 적용을 받는 경우 9억 이하는 비과세가 적용되지만 9억 초과분에 대해서는 중과세율이 적용된다. 자, 중과세율이 적용되면 장기보유 특별공제 어떻게 되죠? 적용되지 않죠. 요거 이제 세트죠, 세트. 중과되면은 장특공제도 적용되지 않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건 정리 참 잘 해놨네요.
아, 요거 많이 봤죠? 자, 2주택을 보유한 1세대가, 자, 처음에 문제가 뭐죠? 2주택입니다. 일시적 2주택 아니에요. 2주택을 보유한 1세대가, 자, B를 2021년 1월 1일 이후에 양도하고 남은 최종 1주택을 양도할 경우 최종 1주택의 비과세 요건 적용할 때 보유기간은 언제부터, 이거 보유기간 리셋 문제죠. 자, 2019년 212 시행령에 나왔던, 보유기간 리셋 문제죠. 자, A하고 B를 가지고 있었을 때, 자, B, 그러니까 이거 2주택자입니다. 일시적 2주택자가 아니라. 자, 여기서 이제 B를 먼저 양도했을 때, 자, A주택의 최종 1주택인 A주택의 비과세 요건 적용 시에 보유기간은 언제부터 계산하느냐? 자, 요거는 B주택을 양도한 이후부터 계산한다. 그래서 B주택을 2021년 4월에 양도했으니까 21, 22, 23, 2023년 4월 이후에, 그러니까 2년이 넘어야, 거주기간 2년이 넘어야 비과세가 가능하다. 이거 뭐 너무 많이 들어보셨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다음 문제 계속 볼게요. 자, 그러면 2주택자가 아니라 일시적 1세대 2주택자가 1주택을 양도하여 비과세 적용 후 또 신규 주택을 취득하여 다시 일시적 1세대 2주택이 되면은 최종 1주택을 2021년 1월 1일 이후 양도하는 경우 보유기간은 언제부터 계산하나요? 이거 저랑 뭐 많이 이 문제 많이 풀어보셨죠? 자, 일시적 2주택, 처음부터 이제 일시적 2주택을 반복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된다? 최종 1주택의 보유기간은 최초 취득일로부터 계산된다. 한번 볼게요. 자, A 취득, B 취득, 요게 이제 일시적 2주택 상태에서, 자, A를 일시적 2주택 비과세로 매도를 했어요. 그리고 또 C를 취득한 다음에 그럼 B하고 C하고 또 일시적 2주택이 됐어요. 그리고 또 B를 비과세로, 일시적 2주택 비과세로 양도를 했을 때 최종 남은 C, 요거는 보유기간은 언제부터 계산되나요? 그러면은 C는 원취득부 2018년 5월부터 원취득일로부터 계산이 된다. 그래서 어떻게 되죠? B 매도하고 2년 있다 매도 안 해도 된다. B 매도하고 21년 3월에 매도하고 바로 21년 5월에 매도해도 된다. 일시적 1가구 2주택자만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 이분들은 이제 다주택자가 아닌 걸로 보고 요 2019년 212 시행령 보유기간 리셋 규제에서 빼주는 거죠. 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건 뭐죠? 계속하니까 힘드네요. 2019년 2월 10일 전에 이미 거주주택 A를 양도하여 비과세 특례를 적용받은 1세대가 2019년 2월 10일 전에 취득한 임대주택을 거주주택으로 전환하여 2년 이상 거주 또 양도할 경우 1세대 1주택 비과세가 요거 제가 또 한번 정리를 해드린 적이 있죠. 자, A하고 B하고, 그러니까 임대사업자예요. 거주주택 비과세를 받은 분이 A를 거주주택 비과세를 받았는데 B를 또 임대주택을 거주주택으로 전환해서 그 거주주택 비과세가 가능하냐 이 문제인데, 자, 이분은 가능해요. 왜? 2019년 2월 10일, 그러니까 212 시행령이 나왔을 때죠. 자, 2월 12일 전에 A를 취득했고 임대주택도 2월 10일 전에 취득했고, 자, 이분은 둘 다 거주주택 비과세가 가능하다. 자, 요게 이제 212 시행령 이후에 1세대 주택, 그 거주주택 비과세는 생애 최초 한 번만 적용이 되는 건데, 이분은 2월 12일 전에 모두 취득했기 때문에 가능하다. 만약에 이분이 B가 2019년 2월 10일 이후에 취득했다. 그러면은 생애 최초 거주주택 비과세 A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B는 어떻게 되죠? 일반 과세가 되는 겁니다. 네. 자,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요 부분에 대해서는 2019년 212 시행령에 대해서 좀 더 내용을 좀 들여다보시면 명확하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임대 등록이 자동 말소되어 양도소득세 중과세율을 적용하지 않는 경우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가능하냐. 자, 요거는 많은 논란이 됐었죠. 이제 양도소득세 중과세율이 적용되지 않으면 기본적으로 30%의 장특공제가 적용 가능하다. 그리고 8년 장기 일반 매입임대 아파트의 경우에는 자동 말소 시에 만약에 여러 이제 과세특례 요건을 만족하는 경우에는 8년 50%까지 적용 가능하다. 왜냐면은 8년 끝나버리면은 이제 자동 말소가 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번에도 백문백답에도 10년 70% 공제 적용은 언급이 안 돼 있어요. 요거 이제 안 해줄 건가 봐요. 8년 끝나고 자동 말소되고 장특공제 50%만 적용된다. 어느 자료를 봐도 여기까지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별도의 언급이 없어요. 안타깝습니다. 자, 2018년 3월 31일 이전 등록한 단기 민간임대주택이 2000년 8월 18일 2000년 8월 18일 요거 아시죠? 민특법 변경돼가지고 임대 의무기간 만료된 분들은 바로 자동 말소가 되는 거죠.
자, 임대사업자 등록이 직권 말소된 경우에는 2000년에는 합산 배제가 되냐, 종부세 합산 배제가 되냐, 이 물음입니다. 이거 합산 배제 안 되면 열받죠. 2000년 8월 18일 급작스럽게 민특법 개정을 세상에 한 달도 안 돼서 국회 통과하고 한 달도 안 돼서 바꿔놓고 임대사업자 말소시켜놓고 종부세까지 합산 배제 안 해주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종부세 과세 기준일인 2000년 6월 1일 현재 그 당시에는 임대사업자 등록 상태였기 때문에 2000년 종합부동산세 계산 시에는 합산 배제해줄게. 근데 이 말은 뭐예요? 내년부터는 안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2000년 8월 18일 이후에 임대사업자 등록이 자동 말소된 분들은 이 주택은 내년부터 종부세 합산 배제가 안 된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매도를 하시든지, 뭐 증여를 하시든지, 뭐 대책을 세우셔야겠죠. 마지막 같은데요. 조정대상 지역에 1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상황에서 비조정대상 지역에 3억 원 아파트를 추가로 취득하는 경우 세율은 어떻게 되냐? 이제 취득세율이 이제 변경이 되죠. 요게인데 기존 소유주택이 뭐 조정대상 지역이냐 비조정대상 지역이냐 이거랑 상관없이 두 번째 주택을 추가 취득하는 경우에 따라서 이제 세율이 적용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뭔 소리냐. 자, 첫 번째, 자, 조정대상 지역에 1주택을 취득할 때는 1에서 3%. 자, 비조정대상 지역도 첫 번째 주택을 취득할 때는 1에서 3%예요. 자, 두 번째 주택을 취득을 할 때, 거기에 이제 조정대상 지역의 주택이면은 8%를 취득세를 내야 되는 거고, 자, 두 번째 주택을 취득할 때 비조정대상 지역이면은 1에서 3%가 적용된다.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제 끝났네요. 자, 이런 식으로 17일 날 올라온 이제 그 백문백답, 국세청 백문백답에 대해서 좀 자세히 숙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무려 61페이지나 되지만, 자, 하나하나 보시면은 그동안의 부동산 대책에 관련된 내용들이 총망라가 되어 있습니다. 자, 1에서 7페이지를 제가 정리를 해드리려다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1에서 7페이지는 꼭 읽어보시고요. 나머지 백문백답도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사항이 있으면 꼭 찾아서 읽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 믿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뭐 유튜브, 부동산 유튜브 분들이 이제 한 분씩 한 분씩 없어지는데, 뭐 커쇼님은 뭐 괜찮은 건가요? 뭐 이런 뭐, 예, 안부 <laughs> 문자를 많이 보내주시는데 저는 괜찮습니다. 예, 최근에 이제 직장을 옮기느라 동영상을 많이 못 올리는 것 뿐이고요. 자, 아무튼 좋은 밤 되시고요. 예, 백문백답은 꼭, 예, 숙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